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구월 삼일 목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청와대와 여권 핵심 인사들이 경제, 사회, 외교 등 각종 현안에서 위기 때마다 국민을 분열시키는 전략을 쓴다는 지적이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경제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도 임대차 삼 법 시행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을 갈라치기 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 초기였던 지난 이월 홍익표 당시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대구와 경북 청도 지역은 통상의 차단 조치를 넘어서는 최대한의 봉쇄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다고 발언해 큰 논란이 됐습니다. 당시 야권에선 이젠 하다하다 지역 갈라치기냐는 비판이 나올 만큼 갈라치기로 갈등을 부추긴 사례로 꼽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페이스북에 간호사들을 응원한 글에 비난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앞서 문 대통령은 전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고생하는 간호사들을 응원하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글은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정책을 두고 파업에 들어간 의사들과 간호사들을 편가르기 했다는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전 간호사이지만 간호사는 간호사로서 존중받아야 한다. 이렇게 신중하지 못하게 편가르기 언행은 너무 실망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도 대통령이 이제 편가르기까지 한다며 의사와 간호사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지 아니면 정말 편가르기 하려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 부정평가가 일 주 만에 다시 긍정평가를 앞질렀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리얼미터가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지난 이일까지 전국 유권자 천오백십칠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사십칠 점 팔 퍼센트, 부정평가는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리얼미터는 수도권, 특히 서울과 자영업자 직종에서 변동폭이 컸다며 강화된 거리두기가 지속되면서 생계 직격탄을 맞은 지역 직종을 중심으로 지지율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삼 일 신형 투싼의 티저 이미지와 티저 영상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이달 중 공개되는 신형 투싼은 이천십오 년 삼 세대 출시 이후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사 세대 모델로 Parametric Dynamics 테마를 적용해 강렬한 인상을 주는 역동적인 외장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또한 혁신적으로 개선된 전방 개방감과 미래지향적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실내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현대 디자인센터장 이상엽 전무는 신형 투싼은 sensuous sportiness를 완결하는 동시에 현대차의 도전적이고 대담한 정신을 가장 잘 나타내는 에스유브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현대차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현대차 공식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 등 온라인을 통해 세계 최초로 신형 투싼을 공개하는 월드 프리미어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엘지복지재단이 고 김국환 소방장에게 LG 의인상을 수여했습니다. 고 김국환 소방장은 지난 칠월 삼십일일 전남 구례군 지리산 피아골 계곡에서 인명을 구조하다 순직했습니다. 또한 최봉석, 손성모 씨도 LG 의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팔월 팔일 전남 구례군 제방 붕괴 때 주민 사십여 명을 구했습니다. 엘지복지재단은 국민의 생명을 구하고자 급류와 사투를 벌이다 순직한 고 김국환 소방장의 투철한 사명감과 시민들의 용기 있는 행동을 격려하자는 뜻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PC그룹이 운영하는 에그슬럿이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발맞춰 딜리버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에그슬럿 딜리버리 서비스는 SPC그룹의 통합 멤버십 해피포인트에서 운영하는 딜리버리 앱 해피오더와 쿠팡 이츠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배달 가능 지역은 에그슬럿 코엑스점 인근으로 해피오더는 반경 이 킬로미터, 쿠팡이츠는 반경 삼 킬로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에그슬럿 관계자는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및 언택트 소비 트렌드 확대에 따라 비대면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딜리버리 서비스를 도입했다며 향후 배달 가능 플랫폼을 점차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서식품은 맥심 커피믹스 행복 에디션을 한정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행복 에디션은 올봄 맥심 무민 스페셜 패키지와 여름 시티 서머 라이프에 이은 올해 세 번째 한정판 패키지로 일상 속 소소하지만 소중한 행복이라는 가치를 소비자들에게 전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이와 함께 동서식품은 이번 행복 에디션의 티비 광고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이마트와 농림축산식품부가 손잡고 긴 장마와 연이은 태풍으로 가격이 오른 국산 과일 가격 안정화에 나섭니다. 이마트는 특품과 일반 보조개 물량을 한 번에 구매하는 풀셋 매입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농가 입장에서도 판로 확보가 어려운 보조개 물량까지 한 번에 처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마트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과일 할인 행사를 기획해 국산 과일 농가를 돕는 한편 과일 가격 안정화를 위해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지난 이일 영국 현지 시간 열린 파이브지 월드 어워드 이공이공에서 최우수 파이브지 상용화 부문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세계 최초 상용화 에이알, 브이알 서비스 출시 등 파이브지 서비스를 선도해온 점을 인정받아 최우수 파이브지 상용화로 선정됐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기업 고객 대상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론칭하는 등 파이브지 비투비 서비스를 세계 최초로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사월에는 일반 고객 대상으로 세계 최초 파이브지 스마트폰 서비스를 상용화하며 파이브지 엘티이 결합 기술을 적용해 세계 최고 수준의 속도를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